오늘의 말씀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 지은 두 나귀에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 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에 있느냐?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오늘 본문은 사울 집안의 종 시바의 이야기입니다. 앞선 사무엘하 구 장에서 다윗은 사울의 재산을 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주고 시바에게 그 재산을 관리하게 했습니다. 바로 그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압살롬을 피해 도망가는 다윗 일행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것도 짐을 가득 실은 나귀 두 마리를 이끌고 말입니다. 그 짐들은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였습니다. 다윗은 시바와 먹을 것을 실은 나귀들을 보고 의문이 들었습니다. 먼저 시바가 과연 무슨 의도로 이것을 가지고 왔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시바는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기 위함이고 음식과 음료는 도망하느라 피곤하고 지친 일행을 위한 비상식량이라고 얘기합니다. 시바의 선한 의도를 확인한 다윗은 곧바로 이어지는 의문을 표합니다. 그렇다면 시바의 주인인 므비보셋은 어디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왜 주인이 없이 종만 왔느냐는 거죠. 거기에 시바가 대답합니다. 므비보셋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오늘에서야 이스라엘 족속이 자기 아버지의 나라를 자기에게 되돌려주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다윗은 시바의 말을 믿고 시바를 위한 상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호의를 저버린 므비보셋에 대한 벌을 내립니다. 그것은 므비보셋에게 있는 재산을 다 시바에게 준 것입니다. 시바는 감사 인사를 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읽으면 성경의 독자는 시바의 선의에 대해서는 호감을 가지지만 자기를 왕의 상에서 먹게 한 그 은혜를 저버리고 선을 악으로 갚는 므비보셋에게 안 좋은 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그것이 씁쓸함인지 아니면 분노인지 하는 것은 각자가 느끼는 바에 따라 다르겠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시바의 이 선한, 선행이 과연 선한 의도에서 비롯되었냐는 것입니다. 어, 뒤에서 밝혀지지만 이것은 시바의 악한 의도였습니다.
오늘 사건에 대한 진상은 사무엘하 십구 장에 가서야 밝혀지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시바가 자기 주인 므비보셋을 모함한 것입니다. 왜 그는 도망을 치고 있던 다윗 앞에 나타나서 주인을 모함하면서까지 그 다윗의 환심을 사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의 속내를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오늘 본문을 통해 보면 결과적으로 그는 많은 경제적인 이득을 얻게 됩니다. 어, 주인의 재산을 모두 자기의 것으로 한다는 왕의 결정이 있었으니까 말입니다. 그는 아마도 이런, 이런 결과를 정확하게 예상하지는 못했겠지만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어, 다윗의 이 결정을 감사함으로 덥석 받아들입니다. 사실 본문을 보면 다윗에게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앞서 예루살렘을 떠나기로 한 결정이 자신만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 성과 주민을 위한 어, 영민하면서도 사려 깊은 결정이었던 것에 반해 오늘 시바에게 내린 상은 좀 성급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어, 도망치는 자신들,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제는 잘 보일 필요가 전혀 없는 그 구왕권에게 아주 큰 호의를 베푼 것과 므비보셋이 어, 함께하지 않는다는 이 명백한 두 가지 사실 때문에 어, 그런 결정을 했습니다. 다윗은 후에 어, 사실을 어, 어, 소상히 알고 난 다음에 이 결정을 어, 변경하여 이를 바로잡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바의 행동은 어, 다른 사람의 곤란한 처지를 이용한 교묘한 술책입니다. 그것은 바로 도망치던 다윗 일행이 피난길에 지치고 힘들어서 탈 것과 먹을 것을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자기 주인 므비보셋이 두 다리를 모두 절어서 혼자서 움직일 수 없다는 점을 이용했습니다. 이렇게 시바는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한 기회로 삼아 그것을 쟁취합니다. 므비보셋과 다윗 두 사람을 모두 속이면서까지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맙니다. 어, 사랑하는 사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므비보셋의 종 시바의 행동과 그 이면에 감춰진 그 실상을 통해서 인간의 욕심이 얼마나 큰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겪는 곤란하고 급박한 상황마저도 이용하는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추악한지요. 사실 우리는 성경을 보지 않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그리고 뉴스를 통해서 이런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얼마 전 인터넷에서 예전에 뉴스 자료 화면을 보았는데 삼풍백화점 붕괴 현장에서조차 물건을 훔쳐가는 어떤 사람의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의 얼굴이 웃는 얼굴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고 슬퍼하고 실종된 자들을 찾기 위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 얼마나 그것이 값진 것인지는 모르지만 물건을 거저 가져갈 수 있다는 그 사실 하나로 웃는 그 사람의 욕심, 그리고 다른 사람의 그 급박한 상황을 이용하여 불법으로 고리, 어, 고리에 이자를 취하는 그런 고리대금업자들의 이야기를 어, 우리는 많이 보고 듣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얼마나 이 욕심 앞에 떳떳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나는 이런 욕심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다 연약하고 욕심에 대해서 너무나도 취약한 자입니다. 성경은 욕심의 이 무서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실 우리는 본문의 시바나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의 욕심을 지적하며 욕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욕심을 먼저 돌아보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남의 눈에 티보다 자기 눈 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비추어 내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욕심을 버리고 점점 버려가서 죄를 멀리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을 도울, 도울 때 다른 꿍꿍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선하고 진실한 의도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돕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